배호 그는 어떤 가수인가? 제4편입니다. 서양화가 김수영, 전국 배호협회 회장 김수영이 진행하는 배호의 일대기 상이 몇 군데 있긴 하지만 배호 50주기를 맞이하여 2021년 정초에 여러분들에게 배호님에 관한 가장 섬세한, 가장 정확한, 가장 디테일한 배호님의 일대기를 여러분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3편까지는 배호님이 좀 활동을 하던 시기를 이야기했습니다. 68년 경우는 조금 건강이 좋아져 가지고 1년 내내 많은 활동을 하고 또 가요계에서 많은 상을 받고 그러는 아주 활달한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그해 11월 너무 지나친 활동을 한 나머지 몸이 또 쇠약해져 가지고 다시 신장염이 도져 가지고요. 사람들이 물 좋고 산 좋은 계룡산에 가서 좀 요양을 하라 이런 권고를 받아들여 가지고 어머니와 함께 충남 계룡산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는 떠나면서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인생의 가장 큰 빛나는 성공을 하고 있는 상황에 자기 몸이 안 따라주고 또 목숨이 3년을 못 산다는 선고를 받은 상태에서 계룡산을 어머니하고 같이 떠나는 심정 보통 괴롭지 않았겠죠. 그래서 그의 일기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월 9일 모두들 몸조심 잘하라고 말을 건네면서 유리창을 통해 나를 들여다본다. 창밖에는 K형과 이상열 군의 얼굴이 어른거린다. 아무 생각 말고 몸조심이나 잘하거라. 뒷일은 내가 맡을 테니. K형의 목소리가 찡하게 전해온다. 11월 10일 솔나무 가지를 스쳐가는 싸하는 바람소리. 귀에 들리는 것이라곤 그것뿐. 주위가 모든 공허로 가득 차 있다. 대전에서 유성온천을 지나 멀리 있는 계룡산의 계곡 속에 자리 잡은 동학사라는 절. 원래 이곳에서 치료할 계획이었으나 시설이 불비해 그 근처의 관광호텔로 들어갔다.
내 병 간호를 위해 홀로 내려오신 어머니와 온종일 방에서 별로 얘기도 없이 시간을 보낸다. 어머니는 서울서 올 때 한의원에서 지어가지고 온 한약을 다리느라고 꽤 고심을 하신다. 내가 최초로 신장병에 걸렸을 때 그때 나는 바로 이 한약을 다려 먹고 건강이 회복되었다. 이번에도 그 한약을 보름치나 지어 갖고 왔으니 이 약만 먹으면 틀림없이 건강을 회복할 것이라. 11월 11일 방이 차다. 온종일 떨고 지내다. 11월 12일 아침에 숙소를 옮기기로 결정하다. 관광호텔이라고 하지만 시설이 빈약해서 할 수 없이 유성 온천 호텔로 나왔다. 11월 13일 여전히 몸에 부기가 안 빠진다. 이 정도 약을 먹었으면 부기가 내릴 텐데 여전히 가슴부터 다리까지 퉁퉁 부어 있기만 하다. 이제 내 몸이 한약에 대해서 면역이 생긴 것인가? 짜증이 난다. 허전하다. 답답하다. 11월 14일 당번을 맡은 아가씨가 어디선지 한약을 5첩이나 지어왔다. 서울에 있을 때 나는 사람들로부터 한약방을 많이 소개받았다. 약방 주인들은 한결같이 아무 걱정 말아라 장담하고 단시일 내에 고칠 수 있다 약속해서 기대를 가졌지만 모두 나중엔 실망만 시킨다. 11월 17일 생각해보니 참 이상한 일이다. 신장병은 67년 11월에 처음으로 걸렸다. 그것이 또 재발된 것인데 공교롭게도 11월이다. 11월은 내게 재수가 없는 달인가 보다. 11월 19일 여전히 차도가 없다. 11월 29일 아무리 있어봤자 소용이 없는 일인 것 같다. 서울서 내려올 때 마찬가지로 차도가 하나도 없다. 서울에 가서 어느 조용한 변두리에 절에 가서 치료해야겠다. 집으로 왔다. 점심때 종로의 신한병원에 입원했다. 배호의 신장병을 고칠 자신이 있다는 한의사를 배호 사랑의 편지. 나는 배호씨를 아끼는 한 사람이다. 배호씨가 신장염으로 고생하고 있다는 주간 한국일보의 보도를 보고 무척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마침 나는 신장염에 대한 병을 다년간 연구한 바 있고 또 이 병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치료한 경험이 있기에 배호씨의 병이 보도된 바와 같이 신장염이라면 조속히 시일 내에 완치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배호씨의 행방을 대구 시내 각 신문사로 문의했지만은 알 수 없고 부득이 귀댁으로 이렇게 편지를 합니다. 치료비는 우리 약방에서 모든 것을 부담할 테니 조속한 시일 내에 당 약방에 1차 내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배호씨를 아끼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하나 꼭 찾아주십시오. 배호씨를 아끼는 마음 간절합니다. 대구시 동인동 한일 한약방 이근호.
12월 2일 컨디션이 전보다 좋은 걸 보니 어느 정도 새롭게 치료가 돼서 반응이 있는 것 같다. 그러나 몸의 부기는 마찬가지. 오늘 낮에 MBC에서 10대 가수상에 뽑혔다고 연락이 왔다. 저녁 때 시민회관에서 벌어진 시상식에 참석하기 위해 몇 사람 부축을 받고 나갔다. 이상열과 이길남의 부침을 받으며 노래를 했다. 열연상이라는 또 받았다. 병원으로 돌아오는 차 속에서 사람들은 한결같이 나의 완쾌를 기원해준다. 병석에서 취입곡 연습하는 배호의 눈물겨운 모습. 69년 12월 4일 썬데이 서울 발췌. 우리가 인사동 신한병원 입원 치료 중이라는 배호의 취재를 하러 갔을 때 배호는 주체하기 어려운 몸을 침대에 기대고 녹음기 앞에서 가쁜 숨을 가다듬었다. 지병인 신장염의 재발로 병원에 누워있는 배호. 그가 무대에 등진 지 어느덧 한 달 반이 지났다. 빨리 일어나 노래를 불러야 할 텐데. 불편한 몸으로 녹음기의 마지막 마이크를 매만지는 그의 집념은 애처롭다. 못해 무서울 지경이다. 병원에 누워서도 그는 노래 연습을 하고 있다. 연습하고 있는 노래는 아빠 품에, 미워도 다시 한번 작곡가, 영화 주제가 12월 5일자로 취입 예정 노래란다. 반주곡이 담긴 테이프를 틀어놓고 악보를 펼쳐들었지만 가쁜 숨결 때문에 목소리가 이어지지 않는다. 한 소절을 다 못 부르고 끊어졌다. 웬만큼 회복된 다음에 했으면 좋으련만 성화에 못 이게 해보려니 되질 않아요. 말소리도 더듬더듬했다. 창백한 얼굴엔 혈색이 거의 없다. 눈 모습만이 유달리 날카로울 뿐. 배호가 다시 병상에 눕게 된 것은 11월 9일이다. 7일까지는 그는 극장 무대에서 노래를 불렀다. 7일엔 장충체육관, 동원극장, 뉴서울극장 세 군데에 겹치기로 출연하다가 마지막 2회는 단념하고 정릉 아파트 집으로 갔다. 그때 이미 그의 몸은 옷 입기가 거북할 정도로 부었고 발등도 너무 부어 구두를 신지 못할 지경이었다. 누워있으려니 답답한 건 고사하고 서러운 생각이 문득문득 치밀어 올라요. 조금 살만하면 이 지경이니. 배호는 간호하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애절하게 말했다. 어머니, 나 이제 가수도 않고 술도 담배도 끊겠어요. 어머님은 제발 그러라고 빌었다. 그동안 가수로 벌어놓은 돈이면 얼마든지 우리 세 식구 살아갈 수 있으리라 격려했다. 배호가, 제가 눈물이 나네요. 배호가 신한의원 입원 전인 지난 늦가을 지방 공연을 떠나기 직전 세상에는 배호가 죽었다는 말이 시끄럽게 나돌았다.
예전의 무명신인 때와 달리 두 번째 입원은 그야말로 가요계를 나아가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다. 거의 빈사 상태로 입원하여, 죄송합니다. 좀 이따가 할게요. 배호는 거의 빈사 상태로 입원하여 이번에는 배호가 곧 죽을지도 모른다는 말이 돌자 각 방송국은 돌아가는 삼각지와 안개 낀 장충단 공원을 그치지 않고 방송하기 시작했다. 배호의 회고에 의하면 내가 사망했다는 소문이 있는 날에는 차에 누워 지방 공연을 떠났다. 이미 쇼 단체와 계약을 했기 때문에 안 갈 수는 없는 입장이었다. 자가용 뒷좌석에 누운 나는 엄마에게 이번에 내 소식이 전해지면 노래를 부르다 죽는 줄 아세요라고 말했다고 한다. 8년 가까이 점심을 거의 먹지 못하고 밤늦게까지 업소에서 일하고 기진해 집으로 들어가면 식은땀을 둘러싸고 의식불명의 수면 상태로 계속했습니다. 그것이 아마 건강을 해친 원인 같아요. 배호는 병상에서 회고했다. KBS, MBC 동아방송 및 다양한 방업소 출연, 활동 및 지방 공연 등으로 무리한 활동으로 신장염 재발, 11월 말 인사동 신한의원의 입원, 연예계 주변에서는 배호의 입원 와병이 거의 치명적인 것으로 단정하는 사람이 많았고 방송국에서도 갑자기 배호 특집을 만드는 등 심상찮은 공기가 그 주변을 감돌았다. 실제로 무리한 공연으로 갑자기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가 있어 배호가 죽었다는 소문이 무성할 정도로 그의 병은 수많은 팬들과 연예계의 비상한 관심을 끌었다. 그런 배호가 12월 2일 서울 시민회관 무대에 나타났다. 문화방송 개국기념잔치에 이은 10대 가수 선정에 참석한 것이다. 동료 가수 이상열과 작사가 전우의 부축을 받으며 무대에 등단했을 때 장내는 물을 끼얹는 듯 조용했다. 병원에 누워 다 죽어가던 배호가 나타나다니. 그는 당초의 예정을 변경해서 의자에 앉은 채 누가 울어 당신 만나면 괴로워 세 곡을 접속을 불렀고, 부른다기보다는 노래하는 신용이라는 게 더 적절한 표현이지만 장내는 박수갈채와 눈물의 뒤범벅을 이루었다. <clears throat> 69년 11월 16일 주간 한국 정열의 가수 배호의 재기 불능설로 가요계는 충격을 받고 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안녕, 당신 만나면 괴로워 등 목맨 듯한 슬픈 노래를 불러 젊은 팬들의 가슴을 찡하게 했던 배호가 지병으로 끌어오던 신장병이 재발, 그의 어머니와 함께 해인사를 찾아들었다.
약보다도 일주일간 휴양이나 해야겠다는 생각에서라지만 항간에서는 병세가 더욱 악화, 도저히 회복될 수 없기 때문에 그의 어머니가 절에 가서 지성이나 드리자는 마음으로 찾아갔다는 풍문도 나돈다. 하긴 13세에 아버지를 잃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4대 독자이고 보면은 그의 어머니 김여인의 아들에 대한 애착도 짐작할 수 있다. 그러면 정말 배호는 재기할 수 없는 몸으로 해인사로 향한 것인가? 다시는 노래를 부를 수 없는 것인가? 65년 말 취입한 황금의 눈, 두메산골 등으로 가수로 성공할 꿈에 부풀어 있었기 때문에 몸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다고 매니저 전승우 씨는 말하고 있다. 그 후 계속되는 돌아가는 삼각지, 안개 낀 장충단공원, 누가울어 안개 속으로 가버린 사랑, 히트의 배호의 가수로서의 정열은 짐작할 만하다. 그러나 그의 몸은 그의 가수로서의 정열과는 달리 점점 더 쇠약해져 갔다. 온몸이 부석부석 부기가 올랐고 결국은 67년 10월 말까지 아무 활동도 못할 지경이었다. 다만 병석에서 그의 히트곡인 돌아가는 삼각지만이 방송에서 레코드에서 활기차게 흘러나왔다. 자신이 조직한 배호 악단마저도 해체했다. 그는 버는 돈이 약값이 되기가 바빴다. 지방 여러 곳을 순회 무대에 서면 호흡이 곤란해서 차마 노래를 부르지 못할 때도 많았다. 그러면 배호의 디스크를 가져와 틀고 본인은 얼굴만 관객에게 보여준 적도 있었다. 그래도 관객은 배호의 아픈 모습만이라도 보는 것에 감격해 열광에 아낌없이 박수갈채를 보내주었다. 몸이 완쾌되지 못한 중에도 무대에서 갈채와 앙코르를 받자 그는 정신적으로 희열을 느꼈고 68년 3월에는 완전히 병세가 완쾌된 것 건강한 모습이었다. 호소하는 듯한 애절한 음성으로 사춘기 소녀들의 열광적인 성원 속에 둘러싸였다. 과로에서 다시 재발되더군요. 인기는 날로 높아지고 몸은 고단하고 출연 약속도 많으니까요. 하고 매니저 전승우 씨는 대변해준다. 다시 어머니의 병간호가 시작되었고 한동안 인기 상승일 때 그의 팬들이었던 몇몇 여자들로부터 간호를 받기도 했다. 현재까지 가수 생활 4년이라고 하지만 1년 반의 공백이 있었고 보면 어느 가수 못지않게 화려한 무대를 장식한 셈이 아니겠느냐고 매니저 전 씨는 못내 아쉬워하기도 한다. 발이 통통 부어 신발도 들어가지 않아 고통을 당해야만 하는 배호의 현재 심경은 무척 비통할 것으로 보인다. 상기 기사를 쓴 당시 유명 연예기자 정옥택 씨의 32년 만에 당시 회고, 최근 스포츠투데이 그때 나는 이라는 60년대의 한국 유명 연예인들의 숨은 비화와 희귀한 에피소드를 소개하는 칼럼에서 당시 주간 한국의 배호 재기 불능성을 가진 긴급 발표를 한국 신문연예기자 1호 정홍택 기자가 한 영상자료원 이사장의 회고를 소개한다.
1969년 어느 늦은 가을에 배호가 살아날 가망성이 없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나는 이 소문을 없애기 위해 내 친구이자 배호의 매니저인 전승우와 함께 머리를 짜내기 시작했다. 배호 재기 불능설을 감출 것인가, 아니면 솔직히 발표해서 궁금증을 풀어줄 것인가. 우리 두 사람은 가까운 친구들에게 상의를 하기로 했다. 우리는 배호의 거취 문제를 상의하게 되었다. 결론은 솔직하게 공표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으로 합의했다. 그래서 그 기사를 내가 쓰기로 했다. 주간 한국을 통해 나는 배호 재기 불능설을 대서특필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그 당시 배호는 당신 안녕, 돌아가는 삼각지, 누가 울어, 안개 속에 가버린 사랑, 만나면 괴로워, 안개낀 장충단공원 등등 수많은 노래를 히트시켰고 정말 수많은 팬들을 확보하고 있었던 최절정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던 때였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그들의 우상인 배호의 건강 상태를 자세하게 알려주어야 할 책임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배호가 죽었더라더라라는 풍문까지 나돌던 때가 바로 그때였다. 67년 말께는 그의 어머니요 여동생의 간호를 받으며 꼼짝도 못할 지경이 되었다. 하지만 쇼 흥행사들이 그를 내버려 둘 리가 없었다. 더구나 몸이 아파 활동을 하지 않으면 엄청난 약값과 병원비를 댈 돈마저 궁해지는 경우가 있었다. 그러다가 어느 흥행사의 간청에 못 이겨 호남지역 순회 공연에 나섰다. 그것이 내 기억으로는 1967년 11월이었을 것이다. 이때 배호는 어느 정도 약간의 기력을 회복하는 듯 했다. 그러나 그것도 잠깐. 어느 지방에서 공연할 땐 전혀 노래를 부를 기운이 없어서 레코드 음악을 틀어놓고 배호는 무대에서 간신히 나가 몸이 너무 안 좋아 도저히 노래를 부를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라며 머리 숙여 인사만 하고 내려오기도 했다. 이처럼 병마와 싸우면서 사투하는 모습을 본 객석에서는 감동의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를 쏟아졌고 일부 관객들은 흐느껴 울면서 그를 동정하고 그의 쾌유를 빌었다. 배호는 데뷔 처음부터 그렇게 힘이 없는 듯한 그리고 지친 듯한 모습이 아니었다. 배호가 데뷔할 65년 당시 밤업소에서 드럼치며 노래 부를 때는 무척 건강한 모습이었다. 그런데 66년 초 그는 신장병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다. 나는 내 친구 전승우와 함께 배호의 건강 문제를 매일 상의하였다. 전승우는 작사가 전우의 본명인데 종로 2가 화신 뒤 천지 캐바레 등 밤무대에 드럼치며 노래하는 그를 픽업하여 방송 관련인들에게 그를 소개하며 누가 울어를 작사하였고 사실상 배호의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었다. 야, 이거 큰일 났다. 배호가 갑자기 아프기 시작해서 전혀 기운을 못 차리니 어떻게 하면 좋으냐? 전승우는 나를 붙잡고 하소연했다. 나는 그냥 아프다 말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말했지만 전승우는 무슨 느낌이 있었던 모양이다.
잠깐 아프다가 말 병이 아닌 것 같다는 그의 말이었다. 답답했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다. 병원이란 병원은 모두 다녀봤고 좋다는 약은 모두 써볼 수밖에 없지 않느냐고 나는 말했다. 신장병이라는 것이 왜 걸리는 것일까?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모르는 병이었다. 내 주변에도 그렇고 전승우 주변에도 신장병으로 고생한 사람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더욱 그랬다. 콩팥이 잘못된 병이라는 가장 일반적인 상식밖에 없었다. 배호는 당시 돼지고기가 뭔가 하는 음식을 잘못 먹어 체한 후 그런 무서운 병이 걸렸다고 했다. 그러니까 돼지고기가 먹은 것이 탈이 나서 신장병이 되었고 급속도로 악화되어 생명의 위험까지 가는 상황에서도 배호는 수많은 히트곡을 낸 것이었다. 모든 사람이 다 같이 먹는 돼지고기인데 어째서 배호에게만 이처럼 혹독한 시련을 가져다 주는 것일까? 배호가 행방불명이 되었다는 소문이 나던 것은 69년 늦가을이었는데 알고 보니 어머니가 아들을 데리고 경남 합천에 있는 절 해인사에 가 있었다. 정신적인 요양이 가장 좋은 건강회복의 길이었기 때문이다. 배호는 66년 신장병에 걸린 후 67년 초 돌아가는 삼각지로 일약 스타덤에 오른 후 1년 반이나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쉬고 싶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온전치 않은 환자의 몸으로 무대에 서면 영락없이 쓰러지는 몸을 가지고는 어쩔 도리가 없었다. 그러는 도중에도 그의 인기는 매일같이 치솟았다. 그를 출연시키고 싶어하는 무대도 자꾸만 늘어갔고 레코드 회사나 쇼 기획자들도 배호를 잡아야 한다며 동분서주했다. 내가 그의 매니저인 전승호의 친구라는 이유도 있지만 배호가 정홍태 씨의 말이라면 무엇이든지 들어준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나한테는 배호를 섭외해달라는 부탁이 마구마구 들어왔다. 전승우와 나는 배호의 건강을 생각할 때 그를 무대에 올리는 것은 매우 잔인한 일이라고 판단했다. 그래서 모든 요청을 단호하게 거절했는데 그것이 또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다. 신장병이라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줄은 그전까지 우리는 정말로 몰랐다. 배호는 신발을 신을 수 없었다. 발이 퉁퉁 부어 평소에 신던 신발을 신지 못하고 더 큰 신발을 사와야 했었다. 그는 매니저인 전승우에게 배호를 완쾌될 때까지 쉬게 하는 것이 좋겠다 제안을 한 적이 있었다. 하지만 전승우의 말에 나는 너무나 안타까웠다. 그는 배호 자신이 무대에서 쓰러져도 좋으니까 노래를 하겠다며 너무나 완강한 태도를 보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말했다. 지금은 전승우도 배호도 이 세상에 떠나고 없다. 지금까지 둘이 살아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로 그리운 얼굴들이다. 배호가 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그리고 세상을 떠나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있어 노래를 부르고 있다면 정말로 우리 가요계에서 깊은 변화가 있었을는지 모른다. 이상 정홍태 씨의 연재글에서.
어둠 속에 사라져간 찬란한 빛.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 건전 국민가요인 비둘기집의 작사가 전우는 누구인가? 그는 자신의 핏빛 사랑의 아픔을 노래로 승화한 배호를 자기의 분신으로 생각했다. 전우 씨는 당시 한국 대중가요에 영향력 있는 작사가, 아리랑 잡지 편집부장으로 한국일보 정홍택 연예기자, 현 영상문화원 이사장과 MBC 음악프로의 PD이자 누가울어 작곡자인 나규호 씨와 함께 3인은 절친한 사이로 3인은 지나가면 연예계에서는 걸어다니는 매스컴이라고 불릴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였다. 전우 씨가 지속적으로 배호의 후견인의 역할을 안 했다면 배호가 최고 인기 가수로 입지를 지키는 것이 어려웠을 것으로 당시 평가했다. 배호의 죽음 이후 전우는 술에 취해 다리에 절며 그의 장례식에 와서 눈물을 뿌렸다. 그는 크나큰 충격과 괴로움에 시달리며 거의 방랑인에 가까운 생활을 하면서도 작사와 평론에 힘쓰며 저 꽃 속의 찬란한 빛과 한국 가요사의 최고 수준의 거의 본격시에 가까운 시어 구사 작품을 남겼다. 술을 가까이 하면 말년엔 한국 알코올 중독 증세까지 보였으며 집 가까이에 있는 정릉에 자주 가서 소주를 많이 마시며 고독과 괴로움을 달랬으며 물질적으로 곤궁한 생활에 시달리며 건강을 크게 해치다 급기야 1978년 2월 초 42세의 너무나 아까운 나이에 길에 쓰러져 용두동에 있는 동부시립병원에 행려병자로 실려가 가족이 도착하기 전에 대중가요인으로 영광과 좌절의 파란만장한 삶을 마감하였다. 그때 급히 달려온 사람이 지금은 명사회자로 방송인으로 유명한 민환 연예잡지 기자인 이상벽 씨가 형님하며 절규하였다. 전우 씨의 친구이자 한국 전문 연예기자 1호인 정홍택 씨. 1960년대 우리나라 유력 일간지 한국일보의 최초의 전문 연예기자로 연예계의 산증인으로 통한다. 그가 한창 실력 있는 연예기자 명성을 날릴 때 가요계, 영화계를 포함해서 문화예술계의 대스타들과 개인적인 교분이 대단해서 영화배우 최무룡 씨, 김지미, 패티김, 이미자, 당대 기라성 같은 스타들과 친하게 지내며 기자 이상의 절친한 관계를 가져 누구보다 대스타의 사생활을 관련 비화를 많이 알고 있는 분으로 특히 절친한 친구였던 작사가 전우 씨와 함께 배호를 옆에서 지켜보며 그를 아꼈다.
1970년 <clears throat> M 잡지 2월호에서 쥐어짜는 듯한 창법으로 가요계의 이색적인 매력을 풍기는 사나이가 지병인 신장염의 재발로 입원 중 지난번 쇼 흥행사들의 성화에 못 이겨 20일간 지방 공연을 가진 게 무리가 온 듯 2월 6일 구정특집쇼에 신한의원 입원 중 출연 누가 울어를 앉아서 열창 관객들의 아낌없는 격려의 갈채를 받았다. 무대에서 양쪽의 부축을 받으며 배호는 아픈 몸이지만 그렇게 부르고 싶었던 노래를 했다는 듯 만족스러운 웃음을 지으며 퇴장했다. 3개월 만에 요양하던 신한의원에서 2월 말 퇴원한 배호는 퇴원 후 정릉 아파트 13평 전세 아파트에서 자가 요양하며 백영호 곡 비내리는 명동거리 취입한 후 5월부터 간간히 서울 시내 극장쇼에 출연 가수 활동을 재개하며 히트를 행진을 계속하였다.